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소방안전관리자 2급 찐 최신 문제 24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동식 감지기에는요, leak 구멍이 있습니다. 차동식 감지기 구성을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다이어프램과 감열실, leak 구멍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감열실은 공기가 들어있는 공기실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열이 발생하죠. 그러면 감열실 내부에 있는 공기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팽창합니다. 공기가 팽창하게 되니 요 얇은 막인 다이어프램을 밀어버리겠죠. 다이어프램을 밀어버리게 되면 접점이 동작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때 화재가 발생해서 잠깐 화재가 발생해서 온도가 상승해서 다이어프램을 미는 것이 아니라 화재가 아닌데 잠깐 온도가 높아진 경우에 있어서 감열실 내부에 있는 공기가 팽창해서 다이어프램을 밀어버릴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비화재보의 우려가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화재가 아닌데 공기가 팽창했을 때는 leak 구멍을 통해 팽창한 공기가 빠져나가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leak 구멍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비화재보 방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